아하, 콜라보.
5조 5억은 조금.
다른 거부터 돌립시다.
가닥자하. 그짝 같은 인가. 이분 바로 먹으면 저 나가요. 이분 하련이인가요? 키키키키키키으. 가챠만 보고 얼른 후다닥 가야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팔당님 망하는 건 보고 가겠다는 저 의지. 7만 잼 꽝.
너무하네요.
키키키키키키으.
음, 음, 음,
무료 7만 잼 부럽다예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애쉬 다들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양양님 안녕하세요. 유신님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십니까? 제발, 제발. 에이, 안, 역시 바로 뜨진 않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까트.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지금 대리뽑이냐예요.
아니에요. 대리법 아니에요. 지금 대리법 신청은 받습니다.
아니다맨이야.
제 거예요, 제 거.
대리뽑이면 저렇게 공들이지 않아요. 제발 이런 거 안함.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나 공들이지 당연히. 너무하시네요. 야, 근데 마일리지는 같이 되게 해줘야지. 너무한 거 아니야? 탈리스만 제발. 에이, 안 나오네.
호로롤 드려. 한정 마일리지 리나법만이에요.
네, Lina 뽑만이. 죽여놓고. 정신없다. 자, 가자. Lina 뽑습니다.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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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라, 제발. 아, 안 나온 것 같아. 아, 안 나왔고요. 일단 10보, 10보, 20보. 제발 좀 빨리 나와라, 제발. 아, 20보. 아, 안 돼. 30보. 제발.
나왔다! 제발, 제발, Lina, 제발, Lina, 제발, Lina, 제발, Lina, 제발, 제발. 아, 씨발, 진짜.
키키키키키키키으.
제발.
히히히으. 킥.
어쩐지 안 끊기는 게 없더라.
키키키키키키으. 주다.
49, 49, 54, 59. 아, 제발. 59. 아, 안 돼. 내 무료잼 69. 아씨, 이거 풀었는데? 69, 79. 아씨. 아, 79. 야, 89. 안 돼. 이거 나왔나? 아, 80.
키키키으.
제발. 안 돼.
이번엔도 아님.
나왔나? 아씨.
평소에 빅픽하시니 백연차까지 가시려나.
아,
안 뜨는 겁니다.
에, 안 돼요.
키읔. 이번에도 아님 유. 엄의 확률 봐라 디귿디귿. 키키키키키으 개같이 멸망 중.
아, 안 돼.
확률이 몇 허임. 이분 왜 개멸당하고 있나요?
몰라요.
아 속이 뻥. 아 시원하다.
안 돼. 야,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110뽑이네.
백연차 넘었네요. 키키키으. 히히히으. 이제 뽑기 해야겠다.
아, 안 돼. 야, 이렇게 안 나온다고?
이분 무기는 뽑았나요?
안 뽑았어요.
와 이거 보니까 뽑을 엄두가 안 난다. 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지금 뽑으면 나온다. 키키키키키키키으. 와 확률 보소.
아, 확률 진짜 개주작인데.
팔당님. 무기 먼저 해보시는 게 재물은 바쳐졌다.
아, 그래요?
어떤
아, 그래요? 아, 오케이.
바쳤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는데, 이거. 아,
확률이 이게 맞나?
망했다. 너무 개주작인데, 이거 진짜. 아,
와 이거 맞냐?
야, 씨, 개주작인데, 이거. 야, 말, 200뽑에서 안 나온 게 말이 되나, 이거?
바로 날아가셨는데 디귿디귿.
어, 됐다. 제발. 야, 두 개 나왔네.
오. 이거 맞다. 이제 좀 안쓰럽네. 오 드디어 주자. 오, 오.
아이고.
두 개. 이런 확정임 시치읒.
아, 망했다.
170뽑에 나오면 인정해주자.
이쯤 되면 나올만 확정이.
아, 씨발, 진짜, 개 같은 게임, 진짜.
할레오 일발 장전. 물음표. 어메 디귿대. 울었다. 아닌데요. 픽돌이. 있네. 석궁. 이쯤 픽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다행이다.
영웅 뽑음.
제발. 탈리스만, 아니요.
이응이.
다 뽑았어요.
이제 슬슬 뽑아도 될 것 같네요. 치치치치치.
아, 망했다.
후. 다행이네. 장뽑이.
아하.
축하드려요. 더 잘 나와요.
아, 그래요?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와 전무 뽑아도 지식작 없음. 장뽑이. 키키키으 182에 1 희시면. 확률이 더 낮은 거 아냐? 이분 최하위권이네요.
뭐야, 또? 아이씨, 미쳤네? 아이씨, 아, 망했다, 이거.
키키키키키커. 와.
아, 진짜, 개똥 낙했네, 진짜. 아.
200뽑에 하나도 안 나온 거야. 이거 보고 제로스 뽑았습니다. 7만잼 순삭. 나 진짜 못 뽑을 것 같은데 저 정도면 디귿디귿.
야, 야, 7만 점이 다 날아갔어.
이분 진짜 빡쳐 보이시네요.
야, 야, 열받아, 진짜. 야, 이거 못 참아, 진짜. 나 못 참아, 이거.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받아야 돼, 이거. 받아야 돼, 이거. 씨. 받아.
영웅이 이런 적이 있나?
야, 너무, 너무, 너무 사기인데, 이거.
만잼 남았는데. 바로 성능 테스트.
제발.
이거 내 미래 같음.
아.
님 70번만 더하면 이제 단차만 해도 풀컬렉이에요. 계속 아니네.
아, 그래요? 아, 진짜, 씨. 너무하네. 됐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건 나왔다. 이건 나왔다. 아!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와.
뭐야, 또?
아. 이건 인정해주자 디귿디귿. 변.
또?
셋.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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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또 픽둘.
아.
이거 맞아. 픽둘 제대로네. 허. 주작 게임인가? 님 이제 슬슬 단차만 해도 풀컬렉이에요.
아, 그래요? 조졌는데.
300뽑.
단차만 해도 풀컬렉이라고? 아니지 않나? 너무 아깝다.
이번에 나온다. 마지막 천장 키키키우.
젠장!
단타만 기억어. 단타가 88뽑임.
아, 그래요?
지지. 니은니은. 미션에 또 있음. 이쯤 되면 나와주면 좋겠네요. 마일리지 또 좀 미션에
아, 진짜 개 같은 거 너무 확률이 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안 뽑아야지.
확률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씨. 개욕 나오네, 진짜. 아, 욕 나온다, 욕 나와.
아직 제대로 된 후기도 없는 거 보니 만캐인 거 같네요.
야, 어떻게 해, 그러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씨. 나 당연히 뽑을 줄 알았는데. 아니, 말이 되는 거야, 이게, 근데. 씨. 야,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얼얼하다, 진짜.
Lina 50뽑 영웅은 극함.
축하드립니다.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여기서 그런 말 하시면 밴이에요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분 300뽑하고 한 개 먹었습니다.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야, 이거 근데 Lina 정가해야 되나, 이거? 씨. Lina 정가, 지금 정가하면은 제로스 못 먹지 않아? 아씨, 얼얼하네, 진짜.
단차만 해도 제로스 세트로 구비함. 걱정 마셈.
아니, 그, Lina까지요? Lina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Lina 지금 정가해도 돼?
키키키.
Lina 정가해도 돼요, 그러면 지금? 아, 얼얼하네, 진짜.
키키키키키키키. 이응이응.
아, 그래요? 지금 단차만 해도 88이니까 어이가 없네.
아, 아니다.
아니지 않아요?
Lina 정가하면 좀 딸리네.
네, 딸려요. 야, 씨, 야, 그냥, 야, 어디, 기다려, 기다려. 이거 못 참아. 내가 구매한다, 이거. 기다려요. 아, 씨.
이분 근데 운이 완전 최악이네.
최악이네, 진짜, 오늘.
디귿디귿.
아, 최악이네요, 진짜. 야, 근데 나, 그거, 뭐, <laughs> 대리법 하실 분 있나요? <laughs> 대리법 하실 분 있나요? 대리법 하실 분 있나요? 이걸 보고도 대리법 하실 분 있나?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야, 이걸 보고도 대리. 내가 재물을 다 태웠어.
정복 280이나 디귿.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은 이걸 보고 대리뽑을.
내가 다 부정한 기운을 다 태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나 이 정도면은,
키키키키키키키키키은 맞네. 재물 다 태우긴 했지. 이응지으 키키키으. 액땜 인 느낌.
재물을 다 태우긴 했어요. 야, 소환 컨트롤로 산다. 야, 이거 이래도 79패도 안 나오면은 진짜, 진짜, 나 진짜 콩수 터트림, 진짜. 컨트롤러 패키지 삽니다. 씨. 야, 씨, 이거 진짜 이래도 안 나오면 나 콩수 터트림, 진짜. 어, 콩수 터트린다, 진짜.
Lina 지나서 950개만 모으면 되는 거 같음. 210개 주는 거 같은데.
그래요? 야, 진짜 확률이 진짜 미쳤나봐, 근데. 확률이 진짜 도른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여기서도 진짜 안 나오면은, 아, 그래요?
나 250 뽑으로 컷.
축하드립니다.
다행임 시오띠읍. 저도 무기뽑 120뽑 했는데 영흰박 나옴.
아, 그래요? 아, 씨, 안타깝네요.
어메 250뽑이라고.
야, 그래도 잘.
와 진짜 못하겠다 디귿디귿.
이번 뽑기 후기들이 전부 다 좀 맵네 디귿디귿.
야, 씨. 대리뽑 하실 분 없나요? 야, 내가 재물을 다 태웠습니다. 내가 재물 태웠으니까 이 정도면은 이제 내가 다음에 하는 사람들 잘 나올 거야. 혹시 있나요? 하실 분? 아, Lina 먹어야 되는데 빨리.
재물 낭낭한 대리뽑.
제가 더 태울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끔찍하다, 끔찍해.
방장님 정도면 Slayers 세대죠. 하 그냥 지르지 말걸.
예, 맞아요. 플레이어 세제
꼴 받아서 3.7 소환 패키지 2개 지름.
나도요.
결과 0 흰박. 어메 다들 디귿디귿.
아, 너무 눈물 나. 야, 내가 이렇게 잘 모았는데, 씨.
광원이 형 이거 아니잖아.
강원이 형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 아,
돈 줬잖아.
그러니까 너무해. 진짜. 얼얼하네, 진짜. 강원이 형, 이거 아니잖아, 진짜. 아, 진짜 얼얼해. 자, 간다. 예. 먼저 하나 받을게요, 일단. 예, 뭐야. 여기 있네. 오케이. 하나만 받아. 하나 뽑으면 환불합니다. 뽑으면 환불해. 예. 자, 가자.
키키키키읒.
나왔다, 나왔다. 이건 나왔다.
어.
나왔다. Lina, 고마워.
멈췄다. 떴네.
고마워, Lina야. 아, 씨발, 진짜.
이건 인정해주자. 진짜 유오 17. 280 뽑이냐고.
야, 겨우 뽑았어.
리사 정가.
겨우 뽑았어, 씨발, 진짜. 아, 이러면 제로스는 그냥 정가하면 되겠네요.
310 뽑이었네. 미치읒.